세종 18년 궁궐의 은밀한 공간에서 왕이 직접 궁녀를 신문합니다. 빈이 너를 사랑하여 잠자리를 같이 했다고 하는데 그것이 사실이냐? 왕의 질문 앞에 선 사람은 궁녀 소쌍이었고 고발의 대상은 차기 왕후가 될 세자빈 봉씨였습니다. 떨리는 입에서 나온 증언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세자빈이 세자의 처소가 아닌 궁녀의 잠자리에서 위안을 찾았으며 남성이 아닌 여성을 탐했다는 자백이었습니다. 유교적 예법으로 나라의 기틀을 완벽하게 다져가던 세종에게 며느리의 이 기이한 행적은 단순한 치정을 넘어선 위기였습니다. 그것은 왕실의 권위와 도덕률이 가장 내밀한 곳에서부터 무너져 내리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였기 때문입니다. 가장 이성적인 군주가 통제할 수 없는 욕망을 마주한 순간 왕은 가문의 수치심을 넘어 체제를 수호하기 위한 냉혹한 계산을 시작해야 했습니다. 완벽해 보이던 조선의 황금기, 그 이면에 감춰져 있던 거대한 균열은 과연 어디서부터 시작된 것일까요? 조선의 제4대 국왕 세종은 유교적 이상 국가를 완성하기 위해 그 누구보다 엄격한 성리학적 잣대를 왕실에 적용했습니다. 특히 왕위 계승자인 세자향의 안정적인 후계 구도는 국가의 근간을 흔들 수 있는 중대한 사안이었죠. 이미 첫 번째 세자빈이 성격 차이와 부덕함으로 폐출된 전례가 있었기에 왕실은 실추된 권위를 회복하고자 절치부심했습니다. 그 결과 명문가의 딸인 봉씨가 간택되어 두 번째 세자빈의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봉씨는 엄격한 가례를 거쳐 궁궐에 입성했고 왕실은 그녀에게 만백성의 모범이자 차기 국모로서의 완벽함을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세종이 설계한 궁궐은 인간의 감정이 숨 쉴 곳이 없는 거대한 기계 장치와도 같았습니다. 모든 일상은 국가의 의례와 서열에 따라 움직였고 개인의 행복은 가문의 영광 아래 철저히 부속물로 취급되었죠. 당시 세자향은 학문적 탐구와 정무 처리에 깊이 몰입해 있었습니다. 그는 아내인 봉씨와의 정서적 교감을 국정 운영의 부차적인 의무 정도로 여겼습니다. 남편의 따뜻한 눈길을 기대했던 봉씨에게 돌아온 것은 차가운 의례와 형식적인 문안 인사뿐이었죠. 봉씨에게 부여된 유일하고도 절대적인 존재 가치는 오직 왕실의 대를 이을 건강한 후사를 생산하는 것이었습니다. 내명부의 엄격한 감시체제는 세자빈의 일거수일투족을 성리학적 기준에 따라 기록하고 평가했습니다. 세종 역시 며느리에게 결여전과 같은 유교 경전을 읽게 하며 현숙함을 강요했지만 이는 봉씨에게 숨막히는 압박으로 작용할 뿐이었습니다. 친정과 격리된 채 낯선 궐 안에서 봉씨는 점차 심리적인 고립 상태에 빠져들었습니다. 왕실 시스템은 세자빈이 느끼는 정서적 결핍을 구조의 문제가 아닌 개인의 수양 부족 탓으로 돌렸습니다. 세자와의 합방이 거듭 실패하고 후사 소식이 들리지 않자 궁궐 안팎에서는 그녀를 무능한 여인으로 낙인 찍기 시작했습니다.
권력의 정점인 시아버지 세종의 기대와 남편의 냉대 사이에서 봉씨의 자존감은 서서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완벽한 도덕 국가를 꿈꾸던 세종의 치밀한 계획 이면에서 통제되지 않는 인간의 욕망과 외로움이 꿈틀대고 있었습니다. 이상적인 유교 국가 조선의 심장부인 왕실 내부에서 시스템이 감당할 수 없는 미세한 균열이 발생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내명부의 질서가 견고해질수록 세자향과 세자빈 봉씨의 관계는 돌이킬 수 없이 냉각되었습니다. 세자는 봉씨를 멀리하고 후궁권씨 등을 가까이하며 왕실 내 권력 지형에서 봉씨를 철저히 소외시켰습니다. 공식적인 연회나 제례에서만 부부의 모습을 연기하는 쇼인도 생활은 젊은 세자빈에게 감당하기 힘든 정신적 고통을 안겼습니다. 극도의 외로움과 스트레스를 달래기 위해 봉씨가 선택한 것은 술이었습니다. 엄격한 궁궐 법도가 여인의 음주를 금기시했음에도 그녀는 방 안에 술을 들여와 취기를 빌려 하루를 버텼습니다. 술에 취해 상궁들을 질책하거나 소란을 피우는 모습은 기록자들에 의해 투기와 광증이라는 이름으로 실록에 남겨졌습니다. 왕실 관리들은 이를 구조에 대한 저항이 아닌 세자빈 개인의 품행 문제로 규정했습니다. 남편에게서 버림받고 시스템으로부터 고립된 봉씨의 시선은 엉뚱하게도 자신의 곁을 지키던 궁녀들에게로 향했습니다. 이때 궁녀 소쌍이 봉씨의 눈에 들어옵니다. 소쌍은 세자빈의 처지를 가장 가까이에서 지켜보며 그녀의 감정적 빈틈을 파고들었습니다. 신분 사회의 최하층부인 궁녀와 최상층부인 세자빈은 궁궐이라는 감옥에 갇힌 처지라는 점에서 기묘한 동질감을 느꼈습니다. 봉씨는 소쌍에게 단순한 주종 관계를 넘어선 집착과 애정을 쏟아붓기 시작했습니다. 세자에게 받지 못한 사랑을 동성인 궁녀에게서 보상받으려 했던 것입니다. 두 사람의 관계는 성리학적 조선이 상상조차 하지 못한 육체적 관계로 발전했습니다. 폐쇄적인 궁궐의 구조는 역설적으로 이들의 은밀한 행위를 일시적으로 은폐해주는 장치가 되었습니다. 봉씨는 소쌍을 자신의 침소에 상주시키며 왕실의 가장 공적인 공간을 사적인 욕망의 해방구로 변질시켰습니다. 이는 가부장적 왕실 질서에 대한 무의식적인 반항이자 철저히 고립된 개인이 선택한 극단적인 탈출구였습니다. 남성의 사랑을 갈구하다 끝내 그 대상을 여성으로 치환해버린 이 사건은 왕실의 기강을 뿌리째 뒤흔들 시한폭탄이 되어 폭발 직전으로 치닫고 있었습니다. 봉씨와 소쌍의 관계가 깊어질수록 궁궐 내 상궁과 내시들 사이에서는 구체적인 목격담이 은밀하게 공유되었습니다. 조선의 법도는 왕실 여성을 정절과 가문의 영광을 수호하는 상징적 존재로만 정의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봉씨의 침소에서 들려오는 소리는 그 정의를 정면으로 배반하는 것이었습니다. 결정적으로 소쌍이 동료 궁녀들에게 세자빈과의 관계를 실토하면서 이 전대미문의 사건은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세자향은 아내의 기이한 행각을 보고받았으나 이를 자신의 책임으로 통감하기보다는 시스템의 오작동 혹은 아내의 부덕함으로 치부했습니다. 그는 이 문제를 적극적으로 해결하려 하기보다 방관자에 가까운 태도를 취했죠. 세종의 직속 정보망은 궁궐 내부의 비정상적인 기류를 감지하고 은밀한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유교적 이상을 실천하던 사대부 관료들은 세자빈의 동성애 소문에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남녀 간의 치정을 넘어선 인간의 윤리를 저버린 행위로 받아들여졌기 때문입니다. 봉씨는 자신의 행위가 발각될 위기 앞에서도 소쌍에 대한 집착을 멈추지 않는 대담함을 보였습니다. 이는 단순히 성적 지향의 문제를 넘어 자신을 억압하고 소외시킨 왕실 체제에 대한 파괴적인 분출이었습니다. 반면 소쌍은 서슬퍼런 권력자들의 문초 앞에서 자신의 위치를 자각하며 극심한 공포와 혼란을 겪어야 했습니다. 조사 과정에서 드러난 행위는 대식이라 불리던 조선 왕실이 직면한 사상 초유의 도덕적 위기였습니다. 세종은 며느리의 일탈이 자신의 통치 철학인 예치를 근본적으로 부정하는 것임을 깨닫습니다. 가문의 치부를 덮으려는 온정주의와 국가의 법도를 바로잡아야 한다는 원칙론이 왕의 내면에서 격렬하게 충돌했습니다. 그러나 소문은 이미 궁궐 담장을 넘어 관료 사회 전체로 확산되어 왕권의 권위마저 위협하고 있었습니다. 기록을 무엇보다 중시하는 조선의 시스템은 이 부끄러운 사건조차 낱낱이 문서화하며 봉씨를 압박했습니다. 결국 세종은 국가의 기강을 바로잡기 위해 자신의 가문에 칼을 대야 하는 비정하고도 단호한 결단의 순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세종은 승정원 일기와 조선왕조실록에 이 사건의 전말을 상세히 기록하도록 지시하며 정면 돌파를 선택했습니다. 왕은 봉씨의 행위를 단순히 여인들의 질투나 개인적 일탈이 아닌 국가 시스템과 유교적 질서를 모독한 중죄로 규정했습니다. 침국에 가까운 강도 높은 조사가 이어졌고 봉씨와 소쌍의 관계는 가부장적 법전의 잣대 아래 낱낱이 해부되고 난도질 당했습니다. 놀랍게도 봉씨는 끝까지 자신의 감정을 부정하지 않았으며 시스템이 강요하는 참회와 거리를 두었습니다. 그녀는 소쌍을 사랑한다는 취지의 발언을 남기며 마지막까지 자신의 욕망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세종은 종친들과 의정부 대신들을 소집하여 세자빈 봉씨를 폐출하고 서인으로 강등한다는 교지를 내렸습니다. 이 결정은 성군이라 칭송받던 세종이 내린 가장 차갑고도 단호한 사법적 처단 중 하나였습니다. 봉씨는 화려한 세자빈의 의복을 벗고 궁궐 밖으로 쫓겨나며 왕실 계보에서 영구히 삭제되었습니다. 사건에 연루된 궁녀 소쌍 역시 신분 질서의 엄중함에 따라 가혹한 형벌을 받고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졌습니다. 세종은 폐출 사유서에 봉씨의 구체적인 동성애 행각과 투기, 음주 행위를 적시하여 명분을 확실히 했습니다.
이는 후대 왕실 여성들에게 가해질 강력한 훈육과 감시의 가이드라인이 되었습니다. 왕실의 비극을 공론화한 세종의 행위는 통치자의 도덕적 결벽증이 낳은 극단적인 결과물이기도 했습니다. 세자향은 이 모든 과정에서 침묵을 지키며 시스템의 수혜자이자 방관자로서의 위치를 고수했습니다. 폐빈 봉씨의 가문은 명예가 실추되어 정치적 몰락의 길을 걷게 되었고 연좌제의 무거운 짐을 견뎌야 했습니다. 사건 처리가 완료된 후 궁궐은 다시 평온을 되찾은 듯 보였지만 그 자리는 보이지 않는 공포로 채워졌습니다. 국가 시스템은 한 개인의 욕망을 철저히 짓밟음으로써 예법의 지배가 공고함을 대내외에 선포했습니다. 그렇게 봉씨는 조선 역사상 가장 치명적인 스캔들의 주인공으로 남겨졌습니다. 봉씨 폐출 사건 이후 조선 왕실은 내명부 관리 규정인 내훈 등의 교육 체계를 더욱 강화했습니다. 궁녀들 사이의 친밀한 관계는 잠재적 범죄로 간주되어 상호 감시 체제가 촘촘하게 구축되었죠. 왕실 여성들에게 요구되는 덕목은 자아를 지우고 가문의 질서에 철저히 복종하는 것으로 고착화되었습니다. 세종의 결단은 단기적으로는 왕실의 기강을 바로잡았으나 장기적으로는 여성들의 삶을 더욱 억압하는 기제로 작용했습니다. 이후 조선의 왕비와 빈들은 감정의 분출을 극도로 억제하며 규격화된 삶을 살도록 강요받았습니다. 이 사건은 개인의 욕망이 국가 시스템과 충돌했을 때 발생하는 파멸적 결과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례가 되었습니다. 역사는 봉씨를 틈탕하고 기이한 여인으로 기록하며 그녀가 겪었던 구조적 폭력과 고립에 대해서는 함구했습니다. 세종이 꿈꾼 완벽한 유교 국가는 이처럼 개인의 희생과 침묵 위에서 완성되어 갔던 것입니다. 또한 소쌍과 같은 하층 여성들은 권력의 암투와 시스템 유지의 도구로 소모되었음이 재조명됩니다. 현대적 관점에서 이 사건은 단순한 성소수자의 문제라기보다 가부장적 전체주의가 개인에게 가한 폭력의 역사로 읽힙니다. 조선이라는 거대 설계도가 놓친 진간성의 빈틈은 결국 왕실 내부의 끊임없는 비극으로 이어졌습니다. 세종시대의 화려한 업적 뒤에는 이처럼 시스템에 적응하지 못한 이들의 비명이 숨겨져 있습니다. 봉씨의 폐출은 조선이 설계한 기상적 여성상이 얼마나 인위적이고 가혹했는지를 증명합니다. 우리는 이 스캔들을 통해 왕실이라는 화려한 무대 아래 작동하던 비정한 권력의 메커니즘을 읽어낼 수 있습니다. 완벽을 추구했던 세종의 시대는 한 여인의 몰락을 통해 그 체제의 견고함과 동시에 잔혹함을 역사에 남겼습니다. 제도가 사람을 압도했던 시대, 봉씨의 비극은 지금도 우리에게 많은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조선 최고의 성군 세종의 시대, 그 이면에 감춰져 있던 비극적인 스캔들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는 흔히 세종의 시대를 찬란한 황금기로 기억하지만 구중궁궐의 높은 담장 안에는 누구에게도 위로받지 못한 채 고립되었던 한 여인의 절규가 있었습니다. 세자빈 봉씨의 선택은 엄격한 성리학적 잣대 위에서는 결코 용납될 수 없는 죄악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녀가 궁녀 소쌍에게서 찾고자 했던 것은 금지된 쾌락이 아니라 숨막히는 규율과 남편의 냉대 속에서 생존하기 위한 유일한 탈출구였을지도 모릅니다. 결국 이 사건은 개인의 일탈을 넘어 국가의 도덕적 이상이 개인의 내밀한 감정을 어떻게 억압하고 파괴했는지를 보여주는 서글픈 자화상입니다. 역사의 기록은 냉혹하게 그녀를 폐출된 죄인으로 남겼지만 오늘 우리는 그 행간에 숨겨진 인간적인 외로움과 시대의 한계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됩니다. 화려한 왕실의 영광 뒤에 가려진 이들의 눈물 또한 우리가 기억해야 할 역사의 일부분일 것입니다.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신 분이 계시다면 구독을 눌러주시고 잘 들었다고 댓글 하나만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